정지 조건은요, 일단은 효력이 없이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충족이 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죽어 있다가 효력이 살아나면 요게 정지 조건이에요. 반대로 해제 조건은요, 살아있는 효력이 조건이 충족되면 어느 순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자, 그림으로 보니까 좀 감이 확 오죠. 예. 효력이 없다가 조건 충족될 때 이렇게 생겨나면, 해제 조건은요, 있던 효력이 사라지는 조건. 정지 조건은요, 없다가 생겨나는 조건. 여러분, 정지라는 말에 여러분 다시 한번 그 경험들을 되살려 보세요. 그 포즈라는 거 있잖아요. 어떤 옛날에 디지털 시대 아닌 시대에 이렇게 뭐 버튼을 누르면 일시정지라는 것도 있고 그랬거든요. 중단이 아니라 정지는요, 다시 이 살아나는 걸 그 의미 안에 담고 있다고.